뭐? 야, 이벤트를 잘 켜줬어, 이 사람들. 미쳤나봐. 이벤트를 다 켜줬어. 어디까지? 어디까지 켜줄 거야? 잠깐만, 이러면 딸기 코끼리 나올지도? 잠깐만. 딸기 코끼리 나올지 확인해볼게. 와, 드래곤 나왔다! 야, 잠깐만, 저거 사야 돼. 역시 드래곤 샀다. 아까부터 내가 이벤트 재우고 있는데 이렇게 뜬 거야. 아니, 근데 나한테는 안. 나 이거. 아. 아니, 근데 딸기 코끼리 나오지 않을까? 아닌가? 딸기 코끼리 나올 때도 아닌가? 그러면 안 되지. 지금 완전 밤이야. 뭐 새벽 4시거든? 이벤트를 켜줬네. 아니, 새벽 4시 때 진짜 이벤트를 켜주네? 아니, 이거 이벤트 하는 날 아닌데. 아, 진서야. 나 이거 봐봐. 나 너무 잘하잖아. 어, 야, 잠깐만. 딸기 코끼리? 어? 진짜 떴다. 야, 잠깐만. 어? 어, 또 샀다. 나 샀어. 샀는데? 잠깐만. 나왔다. <laughs> 아니, 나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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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고. 나도 이제 행운의 사람이야. 잠깐만. 그러면, 네, 1번. 딸기 코끼리가 있어. 딸기 코끼리가 있다고. 오이, 오이씨, 몇 개 또 내가 건데. 몇 개 나와진 거야, 이거? 계속 좋은 것만 나오네. 타코, 옛날 사인, 타코, 어느 날, 여기는 날, 아니어도 날, 내일 이벤트 끝나간다. 천만에 보면 이거 나 좋은 건데. 이거 기부할게! 너무 좋은 건데? 아니, 딸기 코끼리 여기서 가위바위보 중에 이긴 사람 줄게. 말이 영상 클락하고 바이. 이거 레전드 이벤트야! 와, 이거 내가 나눔 할 테니까 딸기 코끼리. 난 어차피 그냥 도관자고 하는 거야. 나눔 할 테니까 이거 가질 사람 댓글, 좋아요, 구독! 구독 따라 구독, 구독, 구독! 구독 달아줘. 이거 갖고 싶은 사람은 이 딸기 코끼리를. 진짜 떴네. 너무 좋다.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게. 나는 여기서 이벤트를 마무리할게. 아빠이!